남편이랑 신혼여행을 어디로 갈까 결혼 전에 계획을 짜면서 우리가 삼십 대 바로 끄트머리에 있었거, 어, 이십 대 끄트머리에 있었거든요. 그래서 삼십 대가 되기 전에 뭔가를 같이 해보자 하는 마음으로 신혼여행을 호주로 워킹 홀리데이로 오게 되었습니다. 어, 처음에 호주에 왔을 때 했었던 일은 콥스하버에서 세컨 비자를 따려고 블루베리 농장에서 남편이랑 남편, 아, 남, 남동생과 남동생 친구랑 저랑 같이 블루베리 농장에 갔었는데 시급이 너무 적어서 바스켓 하나에 사 불을 줬었거든요. 그래서 참지를 못하고 한 달 있다가 시드니로 와서 시드니에서 하게 된 일은 카페에서 샌드위치 핸드도 했었고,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일은 경마장에서 클리너들의, 어, 슈퍼바이저 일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 년째 하고 있습니다. 음, 시간 날 때마다 근교로 드라이브를 자주 다니는데 그 중에서 캔버라는 원래 조르고 졸라서 하루치기, 하루 당일치기로 갔다 오자 했는데 가다 보니까 경치가 좋은 곳이 너무 많아서 곳곳마다 들리다 보니까 어, 너무 늦어져서 캔버라에서 일 박을 하게 됐거든요. 근데 그때 갔다 오면서 휴게소에서 라면이랑 소고기를 울워스에서 사가지고 어, 그 호일 도시락 통에다가 물 넣고 바베큐 해 먹었던, 라면 끓이고 바베큐 해 먹었던 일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. <laughs> 제가 이제까지 워홀 친구들을 일하면서 많이 만났는데, 어, 친구들이 한국에서 오면서 좀 더 준비를 하고 오는 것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왜냐면 준비가 좀 부족해서, 음, 여기 와서 어, 부당한 일도 좀 당하고 일하면서 다치는 경우도 많이 봤거든요. 그리고 어, 내가 여기 와서 어떤 일을 하면 좋을지를 생각을 미리 하고 오는 게, 어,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, 음, 좀 더 긍정적이고 다른 사람들하고 어울릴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많이 만들어서 즐거운 기억을 많이 만들어서 갔으면 좋겠습니다.